저는 미국에 오면은 꼭 에어비앤비에 있는데요. 약간 복불복인 것 같아요. 엊그제 있었던 에어비앤비는 침대가 너무 불편했고 여기는 가격 대비 침대가 괜찮은 것 같고, 그리고 여기서는 이렇게 음식을 사다 먹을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이 블랙베리 개맛, 이 라즈베리 개맛, 맛있어요. 그래서 오늘의 크림은 제가 이걸 발랐어요. 프리메라 알파인 베리 워터리를 발랐는데요. 여기 같은 건조한 날씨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여름에는 낮에는 덥다고 생각해서 얘가 좀 무거웠는데요. 근데 겨울에는 확실히 이게 나아요. 그리고 여기는 굉장히 건조해서 피부는 이걸 원하고요. 제 뇌는 이걸 원하는 상태예요. 몸과 뇌가 항상 따로 노는 저는 씬님입니다. 그러면 오늘의 메이크업을 시작해보도록 하죠. 오늘 거울은요, 이걸 쓸 거예요. 보노보노 아세요? 보노보노? 호로리야! 몰라? 보노보노.
알아.
호로리야! 그거예요.
헛소리 하지 마, 임마.
그래서 이거는 바로 섀도우 팔레트예요. 얼굴에 약간 모래 그림자 반사되는 것처럼 되네? 이거를 만약에 지갑에서 뭔가 꺼낸다고 생각해봐. 가방에서. 모든 사람들의 시선 집중. 친구들한테 시선 집중. 야, 그거 뭐야? 응? 저게 하면서 한번 딱 보여주면은 이렇게 짠 이러면 애들이 우와 이러면서 다들 구경하겠지? 정말 그 생각만 해도 정말 좀 미쳐버릴 것 같아요. 약간 관심 종자거든요. 나 이거 왜 꺼냈냐면요, 일단 눈썹을 밀어보려고요.
거울용이야?
거울이죠.
저기밖에 안 보여.
그게 제 의도예요. 다음은 선크림을 바르겠습니다. 제가 이제 미국에 와서 요 닥터지랑 그리고 요거를 들고 왔어요. 이 두 개를. 근데 이 닥터지 같은 경우는 굉장히 mild하고 성분이 되게 좋고요. 무기 자외선 차단제라서 되게 굉장히 좋아요. 트러블도 되게 적고. 근데 한국 정도의 습도면은 하루 종일 괜찮았거든요. 근데 미국은 워낙에 건조한 나라이기 때문에 이거를 한 5시간 이상 바르고 있었더니 몸이 약간 다 수분이 짝짝 마르는 듯한 느낌? 건조한 나라에서는 못 쓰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미국에 계신다면 닥터지보다는 저는 차라리 이 데코르테, 건조하기보다는 얘는 약간 더 화학적인 성분이 많은 애라서 조금 더 편안한 스킨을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좀 축약을 하자면 무기자차는 그 성분이 이제 물리적으로 햇빛을 반사시키고 막아서 이제 차단을 하는 거고, 피부에는 영향을 거의 끼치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차단 지수도 높고 waterproof 기능도 좋고 피부에도 영향을 끼치지 않지만 단점은 백탁 현상이랑 굉장히 건조하다는 거. 그리고 파운데이션이 살짝 하얘질 수 있다는 거. 이렇게 뜨고 Bless you!
Oh, thank you so much.
그 반면 유기자차 제품들은 이제 화학적으로 햇빛을 흡수하거나 되게 이제 차단을 하는 제품들인데 트러블을 일으킬 수 있는 성분이 좀 있어요. 그래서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은 유기보다는 무기를 쓰는 게 좋다고 우리 리아유 박사님께서 저한테 영상으로 강좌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도 가끔씩 궁금할 때마다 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제 친구 리아유님 채널 많이 봐주시고요. 그래서 저는 오늘 데코르테를 발랐고요. 조금 더 유기유기한 유기유기입니다.
다음은 이거 저번에 안 썼던 것 같은데, 이 디올에서 제가 면세점에서 샀는데 굉장히 피부를 보들보들하게 만들어주는 베이스 primer 기능이 있는 친구라서 샀습니다. 저는 파데 끼임 현상이 좀 많아요. 여기 잘 껴요. 여기다. 이게 맨날 웃고 다니거든요. 제가. <laughs> 웃고 다니면은 저녁에 보면 여기에만 파데가 이렇게 한 줄 껴있어요. 주름 지듯이. 선크림을 발랐기 때문에 베이스 단계는 또 최소화할 거예요. 그래서 일단 오늘은 Correcteur Visage를 써보겠습니다. 미국에서도 70불이 넘는 굉장한 컨실러죠. 저는 굉장히 레전드 중에 레전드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여기 와서 팬들을 만났어요. 친구들처럼 놀았는데 친구 중에 한 명이 이게 주름에 끼임이 있다 그러더라고요. 어떻게 유튜버들은 저렇게 괜찮지? 막 그런 생각을 했대요. 근데 그게 제품 자체의 문제일 수도 있고요. 루틴의 문제일 수도 있어요. 근데 보통 눈주름에 끼는 거에 대한 솔루션 두 개는 클럽 메이크업 때 보여드렸던 것처럼 파데 컨실러, 파데 컨실러, 그 다음에 뭐 파우더, 파데 컨실러, 파데 컨실러, 파우더 이런 식으로 정말 많이 쌓아서 눈주름이 아예 땀이 끼지 않을 그 정도로 쌓아주던가 아니면은 정말 얇게 쿠션으로만. 토리님이 그렇게 하더라고요. 토리님이 눈주름이 있는데 눈가에는 진짜 얇게 컨실러 바르더라고요. 파데로 넘어갈게요. 바비 브라운 한 번도 안 써본 것 같으니까 바비 브라운 써보겠습니다. 얘도 뭐 얘 원래 전에부터 유명했던 제가 좋아했던 라인인데 이번에 리뉴얼 됐어요. 스킨 롱웨어. 되게 밀착력 좋은 되게 얇게 발리는 그런 느낌의 파데예요. 밝네 되게. 내 얼굴이 너무 밝게 화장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구찌 파데랑 약간 비슷한 텍스처라서 조금 섞어볼 거예요. 이 정도? 약간 어제 그저께 밟았던 뭔가가 떠오르는 색깔인데 얼굴 바깥쪽 자 이렇게 해서 다이소 스폰지. 자, 그 다음에 얼굴 안쪽에는 파데 그 자체 색깔 조금 밝더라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좀 소음이 있네.
문 열 때부터 알아봤어야겠어.
진짜 무슨 문 열면은 그날 잠 다 깨는 문이에요, 여기. 이거 되게 딱딱 붙는다, 파데가 생각보다. 옛날보다 더 밀착력을 강조시킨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 소리 들으세요? 약간 찐득찐득한 느낌이 살짝 있어요. 물풀 한 방울 더 해서 리뉴얼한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자, 이렇게 해서 파데를 다 발랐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끈끈한 느낌을 살짝 걷어낼 거예요. 이거로 파우더를 굉장히 얇게 발라줄게요. 파데가 생각보다 엄청 끈끈한데? 먼지가 묻었는데 안 떨어질 정도? 롱웨어 중에서 좀 특이한 친구네요. 그 다음에 코 shading 같은 컬러로 손에다가 잘 그림자를 만들어서 이 부분 오, 굉장히 진하게 발랐어요. 자, 이제 하이라이터 발라볼게요. 하이라이터는 내가 또 산 게 있지. 젠뷰티에서 산 요 팝 글라이디드 라이트입니다. 일단 약간 젤리 같은 제형이에요. 보면은 콧대 굉장히 영롱하게 빛나는 게 보이나요? 광대를 강조하겠습니다. 브러쉬에 남은 양으로 발라줍니다. 빛나는 이마 T존. 어때 어때 지금? 괜찮아 괜찮아? 예뻐 예뻐?
광이 생겼어.
그리고 내가 라뮤코 언니한테 배운 게 있지 또. 눈 앞머리에다가 또 살짝 광을 넣는 게 있어요. 유튜버님들에게 배운 거는 써먹어야 돼요. 눈 앞머리에 살짝 하이라이트를 해줬어요. 자, 이제 눈썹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다 쓴 것 같아요. 아나스타샤 taupe 컬러고요. 이 컬러로 한번 눈썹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막간을 틈타 우리 박피디의 영어 시간. 마세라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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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발음해?
람보르기니.
람보르기니.
람보르기니. 코요테, 코요테.
코요리.
코요테는 영어로 coyote입니다, 여러분. Coyote. 충격 먹었어. 아, 오프화이트.
오프화이트.
오프화이트. 처음 못 알아들어서 오프화이트가 뭐야? 오프화이트라는 브랜드가 있어요? 그랬더니 언니 알잖아요, 오프화이트. 그리고 응? 뭐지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오프화이트였습니다. 오프화이트. 지금 약간 눈썹 대칭이에요, 비대칭이에요?
이쪽 끝이 덜 채워졌어. 끝이 얇아, 반대쪽보다.
오. 자, 이제 눈썹을 그렸습니다. 눈썹은 조금 날렵하고 두껍게 그린 것 같습니다. 자, 이제부터 눈화장을 들어갈 건데요. 눈화장은 또 고민이에요. 색깔이 너무 많거든요, 갖고 있는 게. 아, 여기는 약간 보니까 약간 핑크핑크 보라보라스러운 애들이 이렇게 있고, 이쪽에는 베이지 베이지한 애들과 뭐 이런 애들이 좀 있어요. Shell Yeah 컬러를 오렌지 yellow 컬러예요. 눈 앞머리에 바를게요. Shell Yeah는 약간 조개 yeah 약간 이런 뜻입니다. 이게 골드펄 베이스에 약간 chunky한 pearl들이 자글자글 들어있어. 해변 느낌이 나네요. 그 다음에 Shell Yeah가 나왔으니까 Cavern, Cavern. Hey Siri, Cavern. 동굴. Cavern. 자, Cavern 컬러를 눈두덩이 바깥쪽에 발라줍니다. 핑크 뿔그리가 조금 있는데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중앙 여기를 지나가서 눈두덩이 뒤쪽. 그리고 이미 여기 shading이 많이 돼 있어서 크게 shading을 안 해도 되는 상태죠. 그래서 two 컬러로 금방 분위기를 냈어요. 아까 여기 shape을 잡아놔서 되게 편하죠. 그다음에 under에는 이 색깔. 그냥 메모사를 발라야겠어. 메모사. 메모사는 약간 오렌지네. 그다음에 이 누드 비치 컬러 조금 찍어서 눈 앞머리로 가볼게요. 아름다워, 아름다워. 아름다워요, 아름다워요. 좋아요, 좋아요. 이 흐름을 제가 원하는 거예요, 바로. 여기서 약간 통통한 브러쉬, 통부통부로 Shell Yeah 컬러를 한 번 더 정리를 해줄 거예요. 얘 제일 처음 발랐기 때문에 지금 많이 침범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얘를 마지막으로 조금 더 영역을 넓힌다는 느낌으로 잡아줍니다. 아, 제가 오늘 솔직히 LA의 태양빛과 너무 잘 어울리는 메이크업이네요. 이런 느낌? 되게 컬러가 화려한 뭔가 beach. 욕한 거 아니에요? 저 해변 말한 거예요. 라구나 비치. Oh, Santa Monica Beach. Oh, we went to Venice Beach. I love Venice Beach. 자, 이렇게 사랑스러운 보노보노 메이크업 끝났으니까 섀도우 손에 묻은 거 좀 지우고 속눈썹을 컬링을 해주겠습니다. 요거는 투쿨뷰라네요. 보니까 저한테 투쿨뷰라 되게 잘 맞는 것 같아요. 저 눈같이 생기신 분들은 한번 써보세요. 저는 눈이 가로로 긴 편이죠. 자, 그 다음은 눈 점막을 다 채울게요. 마지막은 정리는 브러쉬로. 좋아요. 이 브러쉬는 사배님 브러쉬인데요. 굉장히 유용합니다. 이런 데 쓰기에. 또 만드셨으면 좋겠어요. 마지막 꼬리 부분까지 살짝 blending을 잘 도와서 해주고요. 속눈썹을 붙이고 나서 아이라인 정리해보도록 할게요. 속눈썹은 제가 또 여기서 구매한 게 있죠. And Other Stories입니다. 여기 속눈썹이 괜찮더라고요. 이게 조금 볼륨 풍성한 게 있고 Deeply Dramatic False Eyelashes, Very Voluminous False Eyelashes 두 개 있어요. 근데 어쨌든 속눈썹 끝이 굉장히 날렵하게 마모되어 있는 좀 고급의 속눈썹이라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요걸 들면 얘가 나와.
이런 섬세함에 저 감동받아요. 이런 거. 보통 이런 거 어디에 있지?
건전지.
건전지에 있는 이런 디테일, 요거 이건 15,000원이 막 아깝지가 않아요. 전 이거에 저는 10,000원을 pay를 한 거예요. 이 기분, 이 섬세한 기분. 근데 이 정도면 진짜 고quality 속눈썹이에요. 자세히 한번 볼래요? 굉장히 자연스럽게 디자인이 된 듯합니다. 속눈썹 풀을 붙일 때는 이렇게 속눈썹을 이 방향으로 놓고 위에다가 풀을 붙여야 각도가 나중에 잘 살아요. 자, 이렇게 속눈썹을 붙였습니다. 자, 이제 어디를 정리해 줄 거냐면요. 이걸로 눈 앞머리에 이게 떨어진 부분 있잖아요. 여기 부분을 조금 더 진하게 그려줄 거예요. 이 눈썹 사이사이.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 부분 그려서 빼줘야겠죠. 자, 다음은 뷰러로 다시 한번 속눈썹을 컬링해 줄게요. 이렇게 컬링을 해줍니다. 얘가 되게 숱이 많아서 마스카라 이미 바른 것 같은 볼륨감이에요. Another Story 속눈썹입니다. 사러 가야겠어요, 오늘. 시간 남았을 때. 다음은 이제 면봉에 대가리를 쏙 빼고요. 불로 지져줍니다. 저는 언더 속눈썹이 너무 없고 다 정면을 너무 바라보고 있어서 그러니까 이건 저의 정성이에요. 제가 그날따라 나무 이걸 했다 그러면 이제 그날 좀 중요한 날인데 오늘은 중요한 날은 아닌데 언더 마스카라를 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underlash에 잔뜩 volumize를 줬고요. 이걸로 한 번 더 부족한 부분을 조금 그려줘야겠어요. 이렇게 좀 그려주고 좀 이렇게 bling bling하게 마무리를 했고요. 그다음에 펄은 약간 이 어반디케이의 헤비메탈 약간 은골드 같은 느낌을 콕콕콕 찍어줄게요. 콕콕 콕콕 콕콕. 반짝반짝하네. 자, 이제 립을 바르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여기에 들어있는 양을 최대한 적게 하는 게 중요한데요. 그 다음에 라인을 따야 돼요. 어때? 샌드 컬러예요. 약간 초콜릿을 입에 다 바르면서 먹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죠? 나 이 색깔이 딱인 것 같은데요? 약간 회색기를 죽여도 예쁠 것 같은데 브라운을 가운데만 올려서 섀도우를 살짝 높이겠습니다. 메이크업 자세히 보실래요? 완전 LA 느낌으로 마무리를 했고요. 이제 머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아, 핀을 왜 안 갖고 왔지? 그냥 이건 마치 마스카라를 안 갖고 온 거랑 마찬가지야. 아, 잠깐만. 이 모자를 쓰면 될 것 같은데. 이 모자로. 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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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아이디어, 아이디어. 모자로 잡았어요. 고데기 어떻게 하는지 물어보지 마세요. 제가 예쁜 머리 한 건 다 전문가들이 한 거고요. 저는 지금 고데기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떻게 하면 잘하나 제가 좀 연구 끝에 괜찮은 머리가 나타나면 여러분들한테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친구들 넘어오세요. 일단 요렇게 해서 요거 한번 각 쟀고요. 요로, 요로, 요로. 홈쇼핑 고데기 나왔어요. <laughs> 이렇게 한번.
좀 정리를 해봐.
아, 좀 근데 이거 러프하게 가면 괜찮아. 러프 뭔지 알지?
몰라.
러프가 한국말로 대충이라는 뜻이에요. 해주면 이게 도대체 무슨 머리인가 싶은, 이렇게 하고 마지막에 모자를 쓰고 끝내면 돼요. <laughs> 모자 기분 좋으라고.
실험하고 그냥 모자 써버리는 거야.
지금은 일단은 홈쇼핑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어차피 모자 쓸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쭉 눌리는 거 아니야? 그렇게 모자 쓰면?
어차피 괜찮아요. 모자를 쓸 거니까. 아, 핀을 갖고 왔었으면 모자를 더 잘 쓸 수 있었을 텐데.
이렇게. 제가 적당히 망치고 있었는데 지금 진짜 망한 게 하나 나왔어요. 거의 지금 오, 하나 더 나왔어.
<laughs> 똑같이 만들고 있잖아 계속. 아니, 계속 웨이브 똑같이 하고 있어.
아니라고! 그냥 이쪽이랑 똑같이 했더니 이렇게 됐어요 지금.
뒤로 꺾어야 되는 거 아니야? 뒤로?
아, 일단 여기 한 번 이거 해야 될 거 아니야 이거.
아, 마지막에?
<laughs> 좀 이렇게 빗으면 괜찮을 수 있어. 안 괜찮아요? 초가집 수준이 됐어요 여기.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이렇게 해서 이 정도 괜찮잖아. 그죠? 이렇게 하면 괜찮잖아.
몰라, 누나가 마음에 들어야지.
마음에 하나도 안 들어요. 안 나갈래 오늘. 그냥 TV나 볼래요 집에서.
<laughs> 그냥 수저방. 이렇게 되게 해봐. 이렇게.
너 한 번만 해줘.
봐봐 봐봐.
아예 그 웨이브를 바꿔버려. 삶의 방향을 질을 바꾸는 거야. 삶의 방향을. 일단 그렇게 시작해서 반대로. 아니.
어쩌 씨. 아, 개 뜨겁네.
<laughs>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어때? 이렇게.
뒤로 꺾고 그냥 이렇게.
그렇게.
아, 말아졌어 말아졌어.
아니야, 이게 완전 이 방향으로 말하자니까.
그럼 꺾어버려.
지금 파스타 만드세요? 괜찮아, 괜찮아. 얘만 해결하면 돼요. 얘. 걔 어떻게 할 거야, 걔. 어? 오! <laughs> 오, 잘해, 잘해, 잘해. 480도 기법인가요?
이건 혼자 할 수 없는 거.
좋아, 좋아. <gasps> 좋아, 좋아, 좋아. 훨씬 괜찮아졌어요. 여기만 하면 돼, 그죠? 이렇게.
거기 내가 하라고 지금?
시작, 시작. 좋아, 좋아, 좋아. 이제 이쪽이 더 나아졌어, 규진아. 솔직히 이렇게 다양한 컬들이 있어야 된다고.
그냥 조금씩 조지면 되는 거 아니야?
얘 조져, 얘 조져. <laughs> 귀자, 망한 것 같아, 망한 것 같아.
아래?
얘. 아니야, 반대, 반대, 지금 반대, 반대.
아, 그래. 소리 지르면 짜증나니까.
아, 이쪽이 더 완벽한데, 규진아?
조금만 하니까 이게 더 편하다.
그럼 너가 앞으로 이쪽으로 하고 내가 앞으로 이쪽으로 하면 되겠다. 됐습니다. 완벽합니다. 오늘의 Get Ready with My Brother. 이렇게 해서 다행히 오늘 밖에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원래 TV만 보려고 그랬거든요. 일단 밖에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Get Ready with Me 오늘의 브이로그 시작하도록 할게요. 오늘도 어김없이 멜로즈로 간다. 약 1시간 반가량 수공을 들인 머리가 맘에 든다. 머리 괜찮나요?
나의 작품이라고 할 수 있지.
그렇군. 길 가다 맛있는 식당을 발견했다. 루키랑 하트가 꽤나 좋아할 것 같은 식당이다. 뭐 LA에는 항상 오지만 항상 멜로즈와 페어팩스 거리를 들린다. 한 바퀴 돌면 한도 초과. 멜로즈에는 구제샵이랑 streetwear랑 되게 특이한 샵들이 많아요. 그 페어팩스에는 거의 운동화. LA의 하이라이트 수프림. 줄을 2시간 기다려서 들어갔지만 이미 레어템들은 털린 뒤였다. 2시간 선 게 아까워서 몇 개 사봤다.
벨트 사이즈가 아슬아슬했지만 safe. 그리고 모자는 그냥
맨날 그냥 형식상 하나씩 사는 거야. <laughs>
모자도 샀지만 어김없이 사무실 창고로 들어갈 것 같다. 다음은 백화점에 왔다. 드레스 코너에서 4시간 동안 즐겼다. 지금은 prom 시즌이라고 한다. 크리스틴이 prom 파티에 대해 설명해줬다. 남자를 미리 캐스팅해야 돼? 아니.
먼저 남자가 물어보죠. Would you like to go to prom?
미래에 내 딸이라도 미국에 보내서 prom 파티를 하게 해야겠다. 다시 태어날래, 미국에서. 미국에서 졸업할래. 다음은 고깃집. waiting이 있어서 아까 찍은 사진으로 새로운 나를 만들고 있다. 일단 팔을 좀 줄이고요.
승목은 살짝 내리고요.
승목은 살짝 내려줄게요. 웨이터께서 뭐라 뭐라 말하는데 규진이가 yes라고 말해버려서 5만원짜리 에피타이저를 시켜버렸다. 샐러드 바도 있다. 그라나도 에스파다 치즈.
아씨. 전문가세요?
사실 잘 모르지만 아는 척 해봤다. 밤이지만 사실 이게 첫 끼. 이렇게 잘생긴 오빠들이 와서 고기를 내어준다. 정말 세상 맛있다. 규진이의 눈이 돌아가도록 맛있다. 먹고 또 먹는다. 하지만 모든 고기는 이 치즈빵을 이길 수가 없다.
Cheese bread.
입에서 녹았어 방금. 엠그릴보다 더 괜찮았던 포고데샤오.
여기가 좀 더 고기가 좀 더 덜 짠 것 같아요. 이번에
포고데샤오보다 괜찮았던 드레스.
제일 기억에 저는 드레스밖에 기억이 안 나요.
아, 드레스 같구나, 드레스.
너무 행복했어요.
이제 한국 가서 편집할 일만 남았다.